코일 라이덴을 소개합니다. 현재 지구는 너무나도 아파하고 있습니다. 오존층은 더더욱 파괴되고 있고 때문에 지구온난화는 가속화되고 있죠. 지구온난화는 더 이상 이과놈들끼리 돌려 말하는 단어가 아닌 우리 실생활의 문제로 자리 잡았습니다. 이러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선 하루빨리 내연기관을 줄이고 전기차에
자, 개소리가 좀 많았습니다. 모름지기 옛말에 사람은 안 하던 걸 하면 죽는다는 말이 있죠. 미국은 안 하던 짓거리인 전기차 생산보다 가장 잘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. 그건 바로 브이에이디죠. 소개합니다. 브라바도 건틀렛 헬파이어. 그동안의 머슬 카들은 웬 잡놈들과 교배하기 바빴습니다. 유럽 양아치들이나 일제 오타쿠들이랑 거나하게 어울려 도미네이터 지티엑스, 에이에스피 같은 잡종들만 나왔죠. 자, 이제 진퉁 머슬 카를 만나야 합니다. 사시미 칼로 싹 도려내는 전면부와 네모난 헤드라이트, 프로틴 주스를 링거로 맞은 이 근육질 자체를 보면 그 옛날 임종했던 건틀렛이 살아 돌아온 듯 하죠. 결과물은 그저 감동입니다. 후드 안에는 칠백칠 마력짜리 괴물이 앉아있습니다. 이 미친 괴물을 다스릴 방도는 악셀과 브레이크뿐이죠. 조금이라도 실수한다면 헬파이어는 당장에 그 괴력을 주체하지 못하고 여러분의 척추를 분지르려 할 텐데요. 세상에, 마치 백이십 킬로그램짜리 갓난아기를 돌보는 것 같습니다. 이 슈퍼차저의 옹알이가 들리시나요? 이건 응석 부르는 게 아니라 당신의 목을 비틀려 혈안된 울부짖음에 가깝습니다. 하지만 브라바도가 만든 이 괴물은 너무나도 야만인이었습니다. 헬파이어를 운전하며 죽어나간 테스트 드라이버를 보며 경영진은 다음 후속 모델을 계획했죠. 새 목표는 헬파이어만큼의 미치광이 같은 힘을 칠십 세 할머니도 다룰 수 있게 하는 것이었습니다. 이게 그 결과입니다. 브라바도 버팔로 에스티엑스죠. 헬파이어와 동일한 브이에잇 육 점 이 리터 엔진을 박아놨고 슈퍼차저, 집채만한 공조장치, 드래그 타이어를 달았습니다. 과연 헬파이어만큼 빠를까요? 사실 그 이상입니다. 헬파이어의 아성을 뛰어넘어 이건 경이로운 수준이죠. 좀 전에 헬파이어가 데킬라를 원샷한 코끼리라면 완벽한 커리어우먼이 따로 없습니다. 정밀하면서도 똑부러지는 전자장치들이 탑재돼 있어 칠백칠 마력이라는 이 괴력은 너무나도 다루기 쉬워졌습니다. 이전의 헬파이어랑은 비교가 불가능하죠.
여러분이 핸들을 돌리면 에스티엑스는 정확히 그만큼 움직여줍니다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거기다 그립도 꽉 잡은 채로 말이죠. 저기 팔레토에 사시는 김옥순 할머니도 너무나도 쉽게 다룰 겁니다. 그렇다고 이게 직선에서 느린가요? 절대 아닙니다. 말하자면 두 마리의 토끼를 한 번에 잡았죠. 직선에서는 그 망나니 같은 힘을 여과 없이 드러내 헬파이어 못지않은 공포감을 심어줍니다. 그러면 여기 두 차량이 있습니다. 하나는 정신머리 없는 미치광이, 주정뱅이, 마약 중독자입니다. 트레버 필립스죠. 다른 하나는 똑같이 미치광이지만 고등교육을 받았고 주도면밀하면서 치밀합니다. 프랭클린 클린턴이죠. 자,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.